네, 안녕하세요. Y장 식품회사의 신입사원 예의 바른 개경우입니다. 네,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네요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
네, 김남주 씨와 호흡을 맞췄을 때랑 지금은 어떻게 다른지.
네. 제가 <laughs> 연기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건 아닌데요. 그냥 자연스럽게 두 손이 모아지는 선배님이 두 분이 계십니다. 네, 그분이 바로 김남주 선배님하고 <laughs> 김혜수 선배님이십니다. 그래서 왜냐면,
아, 왜 두 손이 모아지나요? 혹시 때리시는 건 아니잖아요.
아니 근데 그런 거 아닌데요. 그냥 저만 느끼는 게 아니고요. 자연스럽게 그게 됩니다. 그냥 가까이 옆에 가면.
카리스마 때문에. 네.
예, 왜냐면 제가 너무 어렸을 때 예전에 이제 선배님하고 예능 프로그램을 한번 같이 했었거든요. 예, 그래서 완전 탑스타의 그런 모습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게 있는 것 같고, 김남주 선배님도 제가 완전 신인 때 같이 영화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두 분만큼은 저한테는 항상 큰 별입니다. 네.